딱 맞췄네, 2시.
안녕하십니까. 강아지 왔다.
왔어, 왔어?
어.
<gasps> 와, 어떡해, 레이 같아.
아, 얘네 멀미 났을 것 같아. 아, 얘는 레안이 같고, 봐봐. 생긴 거. 그리고
아, 어떡해.
얘가 레이 같아.
레.
그치?
<laughs> 얘는 얼굴에 저거 있네.
둘 다 다르다, 되게.
그치?
응.
아우, 새끼들이야.
그치?
이뻐라. 일로와, 일로와.
아니, 이게 풍산개야?
아, 풍산개랑 시골개랑 섞였대.
아, 시골이랑 섞였구나.
얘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.
어, 특이하다.
응, 특이하게 생겼다.
풍산 시골르.
약간 외국계랑 섞인 것 같아.
풍산시골.
안녕.
얘 레안이 같지 않아, 얘는 좀?
응. 걘 레안이 같다.
뭐야, 근데 언니 살 빠졌어? 아! 살 빼고 있나 봐? 딱 보자마자 슬림을 느꼈는데?
아, 지금 녹화 중인데 이거.
아직 지금 여기까지는 빠졌고 얼굴만.
아, 그래?
<laughs> 멘트가 아주 찰지구만.
얘네 어떻게 집을 어떻게 해줄까?
반가워. 집 어떻게 해야 되냐 너네. 집부터 얘네 거부터 해야 되네. 딸기부터 하지 말고 지금.
더워서 못 들어갈 거야 지금.
아니, 나도 요즘 고양이를 좀 돌보는 거야.
아니야, 그냥 언니가
아, 그냥.
리바 얼굴 좀 보자. 얼굴 좀 보자.
장난꾸러기 같이 생겼네.
그러게. 이름을 뭐라고 지어주냐 너네. 아!
병원 어디로 데리고 갔었어?
내려간 거는 긴장한 건가? 그러니까 말투가 조금 좀 그래.
싫대.
얘 진짜 레안이 같아.
너 쉬 먹는 거 아니야. 졸려. 오자마자 자네. 오자마자 자. 얘는 오자마자 잘 먹고. 너 이름을 뭐라고 짓냐?